비가 어찌나 많이 오던지. 아, 어떡하냐. 나 다 젖어버렸어. 지나가는 길에 제일 가까운 곳이 너네 집이더라. 우산도 없고. 이것 봐. 밖에 비 많이 오지? 빗소리 들려? 아, 축축하다. 너 옷이 다 젖어버렸는데 어떡하지? 봐봐. 너 되게 차갑지? 너 옷 좀 갈아입을 수 있어? 왜? 아무 짓도 안 할게. 나 너무 춥고 이렇게 많이 젖어버려서 찝찝해서 그래. 네 옷 좀 주면 안 돼? <laughs> 나? 아, 한 잔, 두 잔, 세, 한 10잔 정도 마셨나 봐. 취하진 않았어. 너네 집 찾아온 것 봐. 멀쩡하지? 그러지 말고 나 좀 안아주면 안 돼? 아, 안 되겠다. 내가 지금 너무 많이 젖어서 너 차갑겠다. 감기 걸리겠어. <laughs> 어? 지금 나한테 화내는 거야? 어떡해. 나를 위해서 화내주는 거야? <laughs> 나 때문에 화나 있는 이 모습도 너무 좋다. 어떡하지? <laughs> 나 안 취했다니까.
너 머리도 다 젖고, 옷도 다 젖고, <laughs> 속옷도 다 젖고, 신발도 다 젖었는데, 내 이렇게 그냥 세워둘 거야? 왜 그렇게 뻔히 쳐다봐? 나한테 반했어? <laughs> 아이, 장난, 장난. 내가 너한테 반했지. 네가 어디가 좋냐고? 그냥 다 좋은 걸 어떡해. 이유가 없는데? 근데 여기 좀 만져봐. 만져봐. 진짜 많이 젖었지? 머리에서 물 뚝뚝 흐르잖아. 나 수건이라도 한 장 주면 안 돼? 야, 수건 한 장 가지고 너무 야박하게 그러지 마. 그런 네 모습도 너무 귀여우니까. <laughs> 너 수건 안 주면 나 여기 그냥 소파에 앉는다. 아, 고마워. 어? 뭐야? 네가 누나 머리 말려주는 거야? 어떡해, 좋아. 좋다. 조금만 더 만져줘. 왜 머리에서 냄새나? 안 날 텐데? 너 바로 직전에 머리 감고 왔어. 그럼 너한테 좋은 냄새 나고 싶어서. 응.
야, 야, 너 시선을 어디다 두는 거야? 왜 나 못 봐? 나 봐봐. 맞아, 나 작정하고 너한테 달려온 거야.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는 날, 이렇게 많이 젖은 채로. 그러니까 나 안아줘. 너는 지금 나를 안고 싶어진다. 안고 싶어진다. <laughs> 아니야? 아, 아니구나. 그럼 키스라도 할까? 넌 네가 너무 좋아서 그러는데. <laughs> 좋은 걸 어떡해. 너무너무 좋아서 미치겠는 걸 어떡해. 지금 네가 막 화를 내고 있어도 내 눈엔 하트 뿅뿅이야. 소용없어. <laughs> 다 소용없어. 사랑해. 좋아해. 좋아하니까 우리 뽀뽀하자. 키스하자. 안아보자. 그리고 왜 내 입 막는 거야? 내가 그 다음에 무슨 말 할 줄 알고. 나 술 안 취했어요. 술 취해서 그냥 막 이러는 것 같아? 아닌데. 술 안 먹었을 때도 늘 너한테 표현 많이 했는데 술이 약간 더 들어가니까 표현이 더 많아진 것뿐이야. 난 늘 너 사랑했으니까 늘 똑같아. 사랑해.
근데 나 오늘 밤 자고 가도 돼?